안녕하세요. 함께하면 쉬워집니다. 돈버는 경매TV입니다. 제가 지금 인테리어 배우고 있는 저희 판곡리 기술자님 매매사업자 2호점 엊그저께 계약을 하고 오늘 잔금 치는 날인데 이제 잔금을 다 마무리하고 한번 실내를 보려고 해요. 지금 잔금 칠 때까지 실내를 안 봤어요. 좀 사연이 좀 있었는데 그 매도자분께서 일본에 거주하셔갖고 세입자분 보증금을 아직 못 내드려갖고 그 <laughs> 세입자분께서 그 세대 비밀번호를 주지 않으셔갖고 아직 내부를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잔금을 다 치르고 이제 내부를 볼 건데 이제 인테리어를 하실 우리 판곡리 기술자님하고 같이 내부 한번 확인하고 어떻게 인테리어를 할지 한번 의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희 지금 세대에 올라가고 있는데요. 엘리베이터에서 아래층 거주하시는 분 만나갖고 공사할 때 좀 협조 부탁한다고 동의서 받고 동의서 한 장 받고 세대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들어왔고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인테리어 지금 하기 전에 지금 이런 상태고요. 타일이나 이런 거를 엄청 많이 붙여보셔갖고 잔손이 되게 많이 갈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다 새로 하셨고. 주방, 싱크대, 가스도 다 새로 할 거고요. 작은 방, 안방, 안방 화장실. 여기 화단이 이렇게 있어서 이게 골치예요. 이걸 싹 철거를 하는 게 부동산 소장님 말씀하실 때 화단을 싹 철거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딜 가나 있는 곰팡이. 곰팡이는 제거하면 되고요. 전에 사시던 세입자분께서 이렇게 짐을 놓고 가셨는데 요거는 다 나눔 당근으로 동네 분들한테 나눠드린다고 합니다. 여기도 화단이 있어요. 이거를 다 철거를 할 예정이고요. 유리도 좀 파손이 됐는데 유리도 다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거실, 욕실 어차피 다 철거를 할 거라서 이런 것도 전 주인분께서 다 해놓으신 건데 이런 것도 다 철거를 할 거예요.
여기 현관이 굉장히 넓고 좋은데 올드해요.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여드렸고요. 이제 요거를 저희 판공리 기술자님하고 같이 수리를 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나중에 수리가 다 되면 과정이라든가 결과물을 한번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공사를 하는 동안 저는 이제 판공리 기술자님한테 이렇게 기술을 조금씩 전수를 받고 이렇게 할 예정이에요. 다 완공이 되면 한번 변화된 모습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판공리 기술자님 모시고 그 해당 세대 올라가서 내부 확인했고요. 어떻게 인테리어 할지 판공리 기술자님 직접 보시고 이제 결정을 하실 것 같아요. 인테리어 할 때 같이 와서 또 공사하는 거 참여하고 영상으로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이제 태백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 항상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